ISTJ의 대인관계 특성. ISTJ는 조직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가지며 대인관계에서 다음과 같은 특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친구, 가족, 동료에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맡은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고 약속과 일정을 준수하는 경향이 있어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직한 동료로 인식됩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조직과 계획을 중요시합니다. 모임이나 행사를 철저하게 계획하고 세부 사항을 신중하게 고려합니다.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 대한 충실함을 중요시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친구와 가족과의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하며 어려운 시기에도 믿음을 주는 친구로 나타납니다. 감정 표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감정을 내면에 숨기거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경향이 있어 감정 표현에 대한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변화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관습을 바꾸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변화에 대한 열린 태도를 가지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판을 받는 것을 어려워할 수 있지만 개선을 위해 비판을 수용하려는 노력을 기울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고려하고 자신의 결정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ISTJ는 믿음직하고 책임감 있는 친구나 동료로 알려져 있으며 대인관계에서도 조직력과 성실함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감정 표현이 부족할 수 있고 변화에 대한 저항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러한 측면을 이해하고 협력적인 대화를 통해 대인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